안녕하세요, 건물주입니다. 자, 제가 전영상에서 이 단기가열 걸려있다, 자, 고점 구간 이 매물대 소화하기 위해서 조정이 나오면서 소화하고 이후에 강하게 올릴 가능성이 높다 설명드렸는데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금요일장에는 상승했다가 뭐 조금 보합으로 마무리를 했지만, 자, 그만큼 이제 월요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지금부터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 대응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다뤄볼 겁니다. 자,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앞으로의 방향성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 뒷부분에는 제가 선물 하나 챙겨왔습니다. 큰 수익 기대하는 이 AI 관련 이벤트 준비를 해왔고요. 자, 끝까지 시청해서 꼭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 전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5초도 걸리지 않아요. 자, 지금 신정부가 들어서면서 이 코스피 5천 만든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코스피가 3100을 넘어서 3200까지 웃도는 만큼 지금 돈이 풀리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오랜 기간 횡보를 했던 종목들이, 자, 재료가 나오면 상승을 할 때, 자, 국내장 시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밀고 올라가는 힘이 좋은 상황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두셔야 할 게, 자, 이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4만원대까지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면 강원에너지 이 4만원대 올라갔었던 지금 재료보다 지금 나오는 이 재료들이 훨씬 더 큰 상승 나올 모멘텀이다라는 거예요. 감히 말씀을 드리면 중장기 관점으로 저는 이 전고점 도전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북미 최초로 이 SMR 설계부터 맡았고, 자, 국내에서 유일하게 중소기업이죠. 자, 시총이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불안해하시는 이제 주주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만큼 많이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 최근에는 이 강원에너지의 이 시가총액 재평가 받아야 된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만큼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죠. 지금 이렇게 단기가열 상황에서도 타점만 잘 잡고 대응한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못해도 이 30% 이상 수익을 보는 자리다라는 거고요. 글로벌적으로 이 SMR 시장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그 상승 이후에 이 모멘텀들을 이어나갈 수가 있을 거고, 자, 시총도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이런 SMR 관련주보다 늦게 상승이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더 빠르고 크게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지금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뭐 늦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전혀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신규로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월요일장 흐름 보면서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구간이 대응이 필수입니다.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매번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놓치시는 분들은, 자, 제가 100% 무료 정보방에서 정보랑 이렇게 대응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신청을 안 하셨으면 입장 신청을 해두셔야겠죠. 자, 우리 시청자분들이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 당연하게 꾸준한 수익입니다. 자, 지금 같은 장에 수익 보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들어와 계시고요. 수익 볼 수 있는 스윙 종목들 하루에 최소 2종목씩 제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 딱 맞춰서 미리 매집이 된 종목들로 적중률도 상당히 높고 수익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100% 무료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만 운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런 분들께 꼭 권해드립니다. 자, 개인 투자가 힘드신 분들, 자, 혼자 투자하기 막막하신 분들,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자, 뉴스를 봐도 종목을 모르시는 분들, 자, 이렇게 뉴스가 떴을 때 종목 안내랑 같이 바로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익이 꾸준하지 못하신 분들 하루는 수익 보고, 자, 하루는 손실 보고, 자, 의미가 없습니다. 자, 꾸준한 수익 그리고 높은 승률이 중요한 거죠. 자, 노후 준비하시는 분들, 은퇴 이후에 재도전이 필요하신 분들, 자, 무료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 모두가 해결이 되는 거죠. 자, 정보방에서는 매일 시장 이 흐름들 요약부터 해가지고 스윙 종목 추천, 그리고 이 매수 타점 안내까지 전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로만 수익이 난다라고 해봤자 직접 경험해보시지 않으시면 와닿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100% 무료기 때문에 한번 들어와 보세요. 종목을 받아보시던 시황 브리핑만 참고를 하시던 선택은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입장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5초만 투자를 하세요. 자, 제 거 영상 보시면 하단에 링크 있으실 겁니다. 자, 클릭하시면 입장 가능하시고요. 자, 010-5545-0284 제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립니다. 요즘처럼 시장 흐름이 빠를 땐 좋은 종목이 나와도 타이밍이 놓치기 쉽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입장 신청을 해두셔야 나중에 후회가 없습니다. 진짜 수익 체감해 보셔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경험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입장 신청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강원에너지가 단기간 조정이 안 나오고 계속 저점 가격 높여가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지금 이 고점 매물대 소화를 못 시켰다라는 거예요. 자, 7월 9일, 자, 이날부터 단기 가열에 지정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지금 금요일장까지 지속이 됐죠. 자, 월요일날 해제가 되는데 그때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단기 가열이 붙고 나서부터 거래가 확 줄어들었죠. 30분마다 단일가 매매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자, 구체적으로 당연히 거래량이 터질 수가 없습니다. 자, 이 단기 가열 해제가 되고 나서 월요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저는 주식 투자하면서 이 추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처음 상승 나왔을 때 거래량이 엄청 터졌습니다. 자, 물론 이후에 꼬리가 달면서 이제 밀려서 내려왔는데 이후에 다시 치고 올라갔죠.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이때 들어왔을 때 이 매수의 힘이, 자, 이 지금 꼬리 달리면서 내려온 이 매도 물량보다 강하다라는 거예요. 자, 금요일장 이 상승 마무리는 못했지만, 자, 결국에 보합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자, 3거래일 동안 상승 조정을 받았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말이 뭐겠어요? 자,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은 뭐 지금 단기 가열이다, 끝이다, 매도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지켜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물량을 더 늘리는 쪽으로 생각을 하셔야 이 수익을 조금이라도 더 챙겨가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 보통은 이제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면 거래가 줄어들면서 힘이 약해지고 주가가 밀립니다. 자, 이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빠졌어야 되는 게 맞아요. 자, 근데 강원에너지는 어때요? 자, 올라온 다음에 꼬리가 달렸지만 다시 밀고 올라갔죠. 거래가 줄었음에도. 지금 이 앞에 들어왔던 이 매집된 힘들이 살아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는 이제 단기 가열이 해제가 되고 나서 주가가 다시 올라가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자, 강원에너지 월봉 차트를 보면 지금 이 하락 추세 나오면서 이 바닥까지 찍고 나서 상승이 나와줬죠. 자, 추세 전환이 됐다라는 거고, 자, 주봉도 보면 지금 이렇게 전환 시도를 했고 횡보를 했죠. 횡보 후에 상승이 나와주면서 확실하게 각도가 꺾이면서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거는 짧게 반등 한 번 나오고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신규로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에 흐름을 보면서 자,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만큼 지금 구간 대응은 필수고, 자, SMR, 자, 어차피 좋은 거면 지금 자리에서 저점이니까 넣어두면 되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 올라만 가는 주식은 없죠. 올라갔다가 힘 모으고 올라갔다가 힘 모으고. 주식에서 결국 중요한 거는 매도입니다. 자, 수익 실현을 해야 내 돈이 되는 거죠. 자, 그만큼 대응은 무조건적으로 해야 한다라고 강조를 드립니다. 자, 앞으로가 좋다라고 해서 지금 비중을 다 담아버리면, 자, 눌림목이 나왔었을 때 돈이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매수를 못하게 될 거고, 자, 그러면 추후에 장대 양봉이 쓰더라도 수익이 크지가 않거나 손실일 수가 있겠죠. 자, 뿐만 아니라 시간도 오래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상승이 나와줬을 때 기다린 게 아까워, 뭐 더 갈 것 같은데 아직 마이너스인데, 자, 욕심을 부리게 되고 물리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하던지 나만의 기준으로 목표가를 정하고 몇 분할로 매수가 들어갈 거고, 이 상황에선 이렇게 대응해야지, 여기까지 빠지면 손절을 해야지, 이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내가 중장기로 몇 년을 보고 매집을 할 계획이다 하더라도 내 계획과 다르게 가는 경우가 분명히 나옵니다. 자, 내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서부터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상승 나올 거야, 이런 시나리오대로 가겠지, 이런 계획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르게 가면 그때는 손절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틀린 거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게 중요해요. 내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최소한 이렇게 두세 개 시나리오는 짜고 들어가야 되는 거고, 자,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리스크는 줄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중장기로 투자할 때는 투자하는 종목의 재료나 업황을 꼭 같이 챙겨보셔야 합니다. 자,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수하더라도 똑같이 수익 못 보죠. 어떤 사람은 수익 보고 어떤 사람은 손실 봅니다. 자, 차이, 빠른 대응력 차이입니다. 타이밍, 타점이죠. 자, 주가는 실시간으로 움직이는데 나는 일을 하면서 주식 투자를 하고 퇴근하고 주식 창을 본다. 그러면 당연하게도 이 매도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겠죠. 수익을 보다가도 손실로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 이 원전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대응 전략과, 자, 그리고 자, 강원에너지 남은 재료들, 자, 이슈들, 자, 수급들, 자, 이런 부분 제가 실시간 체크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하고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정보방 들어와 주셔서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정보방 입장은 어렵다라고 하시면 010-5545-0284 제 번호로 자, 입장이라는 글자 뒤에 추가적으로 문자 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내용들, 이 정보방과 동일한 내용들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장 흐름들, 장 시황들, 자, 중요한 내용들 발빠르게 올려드리고 수익 보실 수 있는 스윙 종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국내장 굉장히 빠른 만큼 단타하고 싶다라고 연락들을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방 1기를 운영을 진행할 예정이고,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단타방은 당일에 매수해서 당일에 매도하는 종목들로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매수가, 매도가 잡아드릴 겁니다. 다 100명 선착순으로 마감을 하고 진행을 합니다. 자, 현재 구독자분들 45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자, 선착순으로 진행이 돼서 이 100명이 넘어가면 그때는 입장을 못 하시니까 100% 무료인 만큼 자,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2기는 언제 진행이 될지 정확하게 정해진 거는 없습니다. 우선 1기에서는 앞으로 이 수급이 들어올 종목들 위주로 좀 진행을 할 예정이고, 한 번에 여러 종목이 아닌 최대한 실용적이게 수익만 생각을 해서 실시간으로 종목들을 챙겨 드릴 겁니다. 하루에 10% 이상씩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나는 단타가 하고 싶다라고 하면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자, 주식 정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좋은 기업 주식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 단순하죠. 기업의 가치를 보는 눈과 이 정보가 있으면 자, 주식 투자도 어렵지 않고 생각보다 훨씬 쉬워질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빠르게 정보들 그리고 종목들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010-5545-0284 보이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세요. 나는 단타가 좋다 라고 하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을까요? 제가 계속 힘낼 수 있게 하단에 이 구독 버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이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면 옆에 있는 이 좋아요 버튼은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지금부터 이제 매집 들어가는 200% 큰 수익 예상하는 종목 제가 선물로 하나 더 챙겨왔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할 종목 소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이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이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 로봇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땡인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 3월 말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전력 쪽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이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뭐 이런 썸네일들이나 뭐 뉴스, 뭐 유튜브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자, 이런 이슈가 됐을 때 준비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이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준다는 이 경험적 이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정보방에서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런 AI 전력 관련주 중에 가장 이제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이 LS 일렉트로닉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자, 그리고 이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주가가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4월 초에 문자로 이 LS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 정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이 AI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AI 관련, 이 AI 반도체, AI 전력 엄청나게 지금 상승이 나왔었죠. 현재 미국에서 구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등 이 AI 소프트웨어 쪽으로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기업들이 AI 소프트웨어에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도 이쪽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AI 소프트웨어 관련주 중 앞으로 이 대장 역할을 하면서 가격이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종목명과 이 매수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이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관심 종목에 두고 얼마나 올라가는지 지켜보셔도 괜찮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조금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시간대 상관없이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이렇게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남겨놓고 있죠. 자, 제 전화번호 010-5545-0284 이 번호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 똑같이 이 AI 소프트웨어 관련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010-5545-0284 자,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 이슈를 통해서 돈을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뭐 제가 돈을 받을 것도 아니고 뭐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아요. 제 채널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